안녕하세요. 인도네시아 시골 마을의 삼남매와 시골복적 신나게 살고 있는 인니극장입니다. 저희 애들 이제 학교 다니고 있어요. 지난번 영상에 올렸듯이 그 백신을 맞았잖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학교에 매일 하루에 세 시간 반씩 수업을 진행하고요. 간식도 먹게 됐어요, 학교에서. 그래서 오, 오늘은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아이들의 아침 모습을 좀 담아봤어요. 여기 특이한 게 학교가 교복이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. 그래서 매일 다른 학교를 가는 건 아니고 한 학교에 <laughs> 가는데 교복이 여러 가지라는 거. 일 학년, 삼 학년 다니고 있는데 또 요일별로, 학년별로 교복이 조금씩, 어, 입는 날이 달라요. 똑같, 정해져 있는 교복은 한 다섯 가지, 여섯 가지 되고요. 그거를 이제 월요일은 이거 입고, 화요일은 저거 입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교복 좀 예전부터 한번 교복을 영상으로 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드디어 학교를 가게 돼서 담아봤습니다. 맨날 물어봐요. 애들도 맨날 <laughs> 물어보고 아직도 적응이 안 되고 교복이 왜 이렇게 여러 가지인지 뭐 사실 비슷비슷하긴 한데 교복이 많습니다. 관전 포인트 참고해 주시고 재밌게 영상 봐주세요.
오, 눈부셔. 어, 잘 갔다 와. 공부 열심히 하고 와. 애기랑 학교에 왔습니다. 와, 엄마들이 많이 와 있네요. 아마 일 학년이 제일 먼저 나올 것 같아요. 아탱, 여기 왜 왔지?
누나 엉아 데리고 와요.
어, 맞아. 누나랑 엉아 데리고 가자, 우리. 아, 나왔다. 예. 안녕. 오늘 어땠어? 마스크 잘 쓰고 있었어?
아,
친구랑 이야기했어?
아니,
간식 먹었어?
아.
오, 공부도 잘했어? 오늘 책 읽거나 기도하거나 뭐 그런 거 안 했어, 경은이? 안 했어? 아. 아들 배 고파, 안 고파? 안 고파?
나올 건가
손소독 많이 했어? 한 번 했어? 잘했어. 어, 혜연이 손소독 좀 해달래.
어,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런다, 선생님. 맞아. 가은아, 가, 간식 먹었어?
어.
오늘 점심은 짜장 무압. 엄마가 한 개 맛있어? 이게 맛있어? 어? 너는 뭐가 맛있어? 빨리 말해줘봐.
몰라.
아. 채, 왜 슬리퍼를 신고 가는 거지?
정말
그거 흔들지 마!
넷이라고?
응, 난장판 됐을 거야, 너는. 보지 마. 빨리 신발 신어.
네.
아, 신발 신어. 늦었다니까. 진짜 왜 저래, 진짜.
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.
왜 나 때문이야?
엄마가 빨리 말을 했지.
나 말했어, 아까.
그래. 안 말했잖아.
이경은 엄마 보고
슬리퍼를 좀 갖고 가.
Kelas satu B
온다.
bisa maju ya, Kinten ya.
<laughs> 재밌었습니까?
Brian ya, Brian.
누나 만났어, 오늘? 책 줬어?
어.
오, 잘했네. 누나 아직 멀었어. 이거 다 먹었어?
어.
Semua kelas tiga A. Kelas dua A sudah dijemput. Orang tua kelas tiga A silakan maju ke depan.
안녕.
아, 왜 자꾸 사진 찍고?
경훈아, 배꼽 인사 시작.
안녕하십니까.
오늘은 같은 교복을 입고 가네.
<laughs> 이거 갖고 갈게.
아니야, 아빠 차에 놓으면 안 돼. 엄마가 이따가.
아.
안녕. 가은이 안녕. 뒤로 돌아. 배꼽 인사. 빨리 배꼽 인사해야지.
안 해.
학교 가지 마, 다. 하나, 둘, 셋.
다녀오겠습니다. 나중에 엄마 데리러 와야 돼. 그래서 갖고
둘이. 이경은?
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 아, 같이 해. 누나랑.
시작. 다녀오겠습니다.
야.
<laughs> 아니.
하나, 둘, 셋. 아, 이경은 진짜.
짠! 여러분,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합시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